향수? 다 알려줘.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입니다. 자, 우리 모두 이런 고민 한 번쯤은 하지 않았나요? 이런 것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나만의 향기를 찾아보는 시간, 바로 향수 추천 시간입니다. 오늘 열두 번째 주인공은 구독자 다정님입니다. 자, 다정님께서 응답하신 답변들을 함께 볼까요? 다정님은 디자인을 전공하는 학생이시래요. 어머, 디자인 전공자라니 멋있다. 이제 졸업을 앞두고 직장인이 되는데 니치 향수를 사용하고 싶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겨울에 친구들과 만나는 가벼운 자리에서 사용할 만한 향수를 찾으시고요. Powdery, gourmand, green, 허브, woody, animal note 같은 향취를 좋아하신대요. 거기다 더 써주신 게 종이 냄새와 우디 향을 좋아하신다고 써주셨어요. 저 종이 냄새의 느낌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상큼발랄보다는 차분하고 관능적인 이미지를 선호한다고 써주셨어요. 자, 그럼 오늘도 역시 제가 찾아온 추천 향수들을 함께 만나볼까요? 첫 번째 추천 향수는 르라보의 베이 십구입니다. 베이 십구는 비가 내렸을 때 자연의 깨끗함을 표현한 향수예요. 깊고 진한 파출리의 나무 향기를 지나 촉촉해진 땅의 냄새, 시원한 바람의 냄새, 깨끗한 하늘의 향기를 모두 담은 향수입니다. 어느 자리에서 사용하더라도 티피오를 찰떡같이 맞춰줄 수 있는 향수 같아요. 두 번째 추천 향수는 에르메스의 앙브르 나르길레입니다. 이름 참 어렵죠? 앙브르 나르길레는 음, 정말 복합적인 향기를 갖고 있어요. 엠버의 포실포실한 냄새에 달콤함을 가진 꿀, 과일, 그리고 카라멜과 담배, 럼주의 향기를 만나며 관능적인 달콤함과 깊이 있는 향기를 느낄 수 있는 향수예요. 인조적인 달콤함을 싫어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앙브레의 나르길레는 인조적인 달콤함이라기보다는 정말 복합적이고 섹슈얼한 느낌의 달콤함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겨울과도 잘 어울리고요. 다정님이 꼭 시향해 보셨으면 해서 두 번째 추천 향수로 넣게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추천 향수는 러쉬의 트램프입니다. 러쉬의 트램프는 르라보의 베이 십구와 비슷한 느낌일 수도 있어요. 베이 십구가 비온 뒤에 전체적인 자연의 느낌을 더 크게 보여준다면 트램프는 비 오고 난 뒤에 풀냄새, 나무 냄새에 더 집중한 향수예요. 파출리의 향기가 너무 강렬해서 처음 느낌은 너무 어둡고 딥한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비에 씻겨나가는 듯한 느낌의 향도 맡을 수 있는 향수입니다. 다정님, 오늘 제가 추천해드린 향수들은 마음에 드셨나요? 다정님의 추천 향수는 우디함과 깊이감에 초점을 맞춰봤어요. 다양한 가격대의 향수들로 구성해봤는데 이 중에서 다정님의 시그니처 향기가 나오면 참 좋겠네요. 시향과 착향은 필수인 거 아시죠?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인이 될 다정님의 내일을 응원하며 오늘도 향기와 함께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뿅!